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가 스텔라 블레이드 방송을 오래 했었죠. 요 최근에 비키니 여름 이벤트가 있어서 잠시 플레이하기도 했습니다. 그 게임을 하면서 많이 나왔던 질문 중에 하나가 모바일 게임인가요? 피씨 게임인가요? 어떻게 하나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아마 모바일 게임만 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죠. 하지만 모바일이라고 하기에는 퀄리티가 너무 좋고 피씨로 플레이할 수가 없었죠. 이 스텔라 블레이드는 플스파이브 독점작입니다. 독점작이라 함은 계약 기간 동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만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다는 뜻이죠. 생각보다 플스 독점작이 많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구매하면서 그런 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사실 피씨나 모바일 하는 분들은 콘솔 게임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근데 콘솔 게임 세계 알게 되면은 진짜 모바일 게임은 좀 우습게 느껴지긴 합니다. 어디까지나 게임성만으로 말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플스 독점작으로 나온 게임은 피씨 버전으로 언제 나올까? 그것도 시청자분들끼리 의견이 좀 분분했습니다. 기본 이 년이다. 아니다. 기본 계약이 일 년이니까 일 년 지나고 나서 선택할 수 있다. 삼 년 넘어도 안 풀릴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절망적인 말까지 돌았었습니다. 하지만 시프트업 입장에서는 빠르게 피씨 버전 내고 싶겠죠. 플스 버전 대박 났으니까. 메타크리틱 점수가 구 점 이 점이었고 유저 점수도 구십오 점이었나? 아무튼 어마어마한 성적을 보여줬었죠. 그게 피씨 버전으로 나온다면은 진짜 역대급 매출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피의 거짓 같은 경우에는 피씨 버전이 동시에 출시가 됐는데 생각보다 많이 팔렸죠. 대한민국 게임 대상을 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 게임 대상은 스텔라 블레이드가 될 것이다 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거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심지어 올해의 게임의 대상이 될 수도 있죠. 아무튼 콘솔 패키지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 업데이트도 많이 해주는 모습, 유저들에게 좋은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요새 K 게임계가 완전히 썩어 빠졌잖아요. 정말 개쓰레기 게임들만 많이 나옵니다. 그 상황에서 이런 류의 게임이 나오니까 이런 게 국위선양이죠. 자, 어쨌든 오늘 제가 스텔라 블레이드 얘기를 꺼낸 이유는 시프트업 측에서 스텔라 블레이드 피씨 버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서입니다. 개발자를 구인하고 있대요. 그렇다는 거는 한 이 년 뒤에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도 있습니다. 피씨 버전이면 참 여러가지 준비해야 될 게 많은데요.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컨트롤부터 해서 최적화, 각종 핵 모드 이런 게 있잖아요. 어느 정도 대비는 해놔야 되겠죠. 시프트업이 신규 개발자 구인을 시작하자 스텔라 블레이드 피씨 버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시프트업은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스텔라 블레이드 개발 인력 채용을 시작했습니다. 채용 분야는 이겁니다. 능력 있는 분들은 한번 지원해 보시고요. 이미 게임성을 인정받은 게임이기 때문에 피씨 버전 나오면 무조건 성공하죠.
그중 전투 디자이너 부분에는 피씨 제작 분야가 별도로 기재되었다. 피씨 스킬 디자인, 야 이거 중요하죠. 그리고 시스템 제작이 주 업무로서 우대사항으로는 다양한 액션 게임 경험과 이에 대한 높은 컨텐츠 이해도가 필요하다. 본인은 이런 게임을 제작할 수 있는데 리니지 like 이런 게임에 재능을 허비하고 계신 분들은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한번 도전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담당 업무 참고하시면 되고요. 스텔라 블레이드는 지난 사월에 플스 독점작으로 출시된 액션 게임이다. 저도 이것 때문에 예정에도 없던 플스파이브를 샀고 방송도 했습니다. 방송은 생각보다 굉장히 잘했어요. 스텔라 블레이드만으로 오른 구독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콘솔 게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너무 감사드리고요. 당시에 또 이상한 리니지 like 있어가지고 제가 그 게임에 돈을 쓸 바에는 플스파이브랑 스텔라 블레이드 사는 게 낫다. 그래도 패키지 값에 반도 안 된다 라고 했었죠. 그때 만약에 제 말을 듣고 구매하신 분들은 잘했다는 생각이 드시죠. 근데 그 게임에 돈을 몇백, 몇천 쏟아부으신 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매출 순위 저 밑에 처박혀가지고 찾기도 힘든데요, 이제는. 그래서 제가 잘났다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인생에서 좋은 조언을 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특히 게임 분야에서 말이죠. 그런 의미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게임은 정말 논란도 많았지만 어쨌든 성공했어요. 미형의 캐릭터와 완성도 높은 액션으로 호평을 받았다. 메타크리틱 점수 유저 평가 구 점 이 점. 근데 플스파이브로만 즐길 수 있었기에 타 플랫폼 유저들의 아쉬움을 사기도 했다. 이거 피씨 버전 하고 싶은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나오면은 대박나요 정말. 거기서 끝나나요? 각종 콜라보레이션, 오프라인 행사, 굿즈 판매 이런 걸로 엄청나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리니지 like 게임들은 돈은 버는데 칭찬을 못 받죠. 기업의 가치도 뚝뚝 떨어집니다. 근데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게임은 돈도 되면서 칭찬도 받고 상장까지 했죠. 정말 다른 K 게임사의 모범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물론 이런 게임은 개발자의 의지가 없으면은 만들기도 쉽지 않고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래서 게임 제작이 어렵다는 거죠. 간혹 뭐 제작사가 돈은 벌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리니지 like 서비스하는 회사를 쉴드 쳐주기도 하는데, 모든 게임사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도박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도 인생 날아가는 거죠. 물론 제 채널을 구독하고 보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넘어가지 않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실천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리니지 like가 문제가 된 지 사 년이 다 돼가는데 한번 돌이켜보세요. 특히나 돈을 많이 꼬라박으신 분들은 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리니지 투엠에 돈 많이 쓴 거 말고는 후회되는 선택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몇 년 동안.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자꾸 당하지 마시고 보다 게임에 대한 시야를 넓히는 게 좋아 보입니다. 물론 본인 환경도 있고 취향도 있기 때문에 강요하진 않지만 한번 돌이켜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자, 이 얘기죠. 이 시프트업은 이전부터 증권신고서를 통해서 스텔라 블레이드 피씨 버전 제작을 검토 중이라 밝혔으나 소니와의 계약 관계로 인해서 정확한 시기나 여부에 대해서는 공개되지 않았다. 소니 입장에서도 아마 쉽게 놔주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중간에 이벤트를 여는 것도 플스파이브를 좀 더 팔기 위해서, 스텔라 블레이드를 좀 더 팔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아마 이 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운이 없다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또 출시하는 과정에서 소니가 많이 도와줬다고 하니까 강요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래도 뭐 시프트업은 니케라는 좋은 캐시 카우가 있잖아요. 그 게임도 굉장히 호평인데 여담이지만 지금 하반기에 엄청나게 많은 서브컬처 게임들이 나옵니다. 이제는 서브컬처 게임이 글로벌에서 좀 대세인 것 같아요. 명조부터 해서 젠레스 존제로, 곧 출시될 이환, 뮤겐 이런 라인업들을 보면은 와, 이제 서브컬처 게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제가 서브컬처 게임 많이 해봤잖아요. 방송도 많이 했고 게임 스타일이 다 비슷합니다. 하나 익숙해져 놓으면 나머지 적응하는 거 진짜 쉬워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또 잘 알고 있고 그 덕에 누구보다 호연 리뷰를 잘할 수 있는 거죠. 호연은 자신 있습니까? 제가 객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젠레스 존제로를 재밌게 하고 있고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재밌어서 했는데 최근에 호요버스 크리에이터도 됐어요. 그래서 좀 더 그쪽 장르에 박차를 가할 생각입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또 젠레스 존제로 확 바뀐 일 점 일 버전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불만 가지고 있는 사항을 다 바꿔서 나올 겁니다.